자, alter과 ali 볼까요? 자, alter은 다른 거라는 뜻입니다. ali도 다른 것이라는 뜻입니다. 예, 결국 다른 것이란 얘기는 그것으로 변화할 수 있다. 오케이? 변화한 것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alter과 ali는 자, 우리가 다른 또는 변화의 의미를 지닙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요. 자, 밑에 단어 바로 보실게요. 자, alter 하면은 바꾸다, 변경하다 라고 해서 change의 의미가 됩니다. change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alter, alter, alter 하면은 other의 의미다. other, other를 의미한다 라고 알아두시고요. 자, alter, 바꾸다, 변경하다. 자, alteration, tion 붙어서 명사. 그래서 변화나 수정의 의미고요. alternate, alternate, ate 붙어서 동사죠. 뭐하게 만들다, 번갈아 일어나다, 교대하다, 다른 걸로 바꾸다 라는 말이 됩니다. 자, alternative라고 하게 되면 tive가 붙어서 다른 것의, 즉 대체 가능한 이라는 형용사가 되기도 하고요. 여기서는 명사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tive가 붙으면 형용사인데요. 명사가 되는 단어들도 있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alternative가 되겠습니다. 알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altered 하면은 변화된 이란 뜻인데요. 앞에 um 붙어서 반대말 변화하지 않은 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단어들이니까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alien이라고 하게 되면은 아주 아주 예전에 alien이라는 영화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의, 즉 우리랑 다르다라는 얘기죠. 그죠? 우리랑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외계인, 이방인이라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alien이라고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alienate 마찬가지입니다. ate 붙어서 자, 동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멀어지게 하다, 그죠? 외계인이 되게 하다, 외국인이 되게 하다, 결국 멀어지게 하다 라는 다 동사다 라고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